형 아니야? 아, 그래, 누드라 고맙다. 예.
인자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또 인자기 형님 백 개 감사합니다.
더 줘, 또 줘, 계속 줘.
아이, 고맙다. 누디 고마워. 누드라, 열을 들어와. 술 한잔 해야지, 또 친구끼리. 어? 어, 또 피파도 알려주고, 누드라, 술 한잔 해야지. 개인톡에서 뭐하냐고? 야, 야, 꿀벌아. 너 말 심하게 한다? 개인톡 하면 좋지 않아? 아, 이거 미, 밑으로 주죠. 형이라 해. 어제 나 빠르니까. 그래. 여자친구하고 같이 이 대이 데이트 할래? 더블 데이트. <laughs> 삼백 대면 잘하는 거지. 어어어어, 아, 씨, 다행이다. 예전에 집 가출하고 초밥 싸왔던 그 아이 지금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겠다. 서빈이 지금 뭐하니? 연락 안 한 지 꽤 됐는데, 지금 몇 년 됐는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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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오케이. 고맙다, 고마워. 그 대신 내가 프리킥 골로 보답할게. 이렇게 심리전 한번 해주고, 이렇게 주고, 이렇게 주고, 마무리. 이런 게 원창연이거든, 사실. 요런 걸 할 줄 알아야 돼. 이런 걸 할 줄 알아야 된다고. 프리킥을 다양하게 활용할 줄 알아야 돼.
프리덤 구십일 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또 프리던 형님.
더 줘, 또 줘, 계속 줘.
형님 오늘도 경기 보러 가세요. 저도 갈 수도 있긴 한데, 경기 끝나고 아마 갈 것 같긴 한데.
프리덤 구십일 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
어?
더 줘, 또 줘, 계속 줘.
아, 또 우리 프리던 형님 또 클래스 보여주시려고 또.
프리덤 구십일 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최소 삼백 개 예상합니다.
더 줘, 또 줘, 계속 줘. 오늘 가지 히히읍.
최소. 아, 오늘, 오늘 가세요, 형님? 아, 오늘 나 갈까 지금 고민 중이긴 한데. 여자친구 보러.
프리덤 구십일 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또 프리다 형님 오백 개!
더 줘, 또 줘, 계속.
차기 회장님이십니다. 요즘 뭐 회장인 벌이하고 우리 또 폭기 형님이 좀 바빠서 못 오시거든, 지금 일 년째. 아, 우리 또 차기 회장님께서 오백 개를 감사합니다, 형님. 차기 회장님이십니까? 형님 고맙습니다. 아, 형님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형님. 이런 날이 오다니. 아, 오백 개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신다고? 만약에 저도 만약에 가게 되면 인사드리러 한번 가겠습니다. 예, 저 가긴 하긴, 일단 서울을 무조건 가긴 가는데, 경기장을 갈지 안 갈지는 모르, 모르, 모르겠다. 오씨, 뭐야. 아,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
허허, 이런 식으로 한다면 빅맨까지 한다고? 아, 이것도, 이것도 가만히 못 있지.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상대가 먼저 했어. 오케이. 상대가 도발을 했기 때문에 저도 똑같이. 아, 오케이. 아, 비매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고마워. 우리 또 누들이하고 인자기님하고 프리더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즐거운 월요일, 여러분들 한 주 월요일 어, 활기차게 시작해야 또 일주일 금방 또 주말까지 가거든요. 아, 어제 경기에서 빅맨 했다고? 빅매너는 아니죠. 세레머니가. 도발하는 거지, 약간. 가오가 있지. 야, 뒤졌어. 나 별명 가오가 이거거든. 야, 뒤졌다. 아니, 나 빅, 난 뭐 빅맨이라고 생각 안 해. 도발 좋다. 아, 이런 거 좋아. 그래, 이런 거 해야 좀 재밌지, 경기가. 방송을 안 해. 그냥 루즈하게 흘러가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세레머니 통해서 상대 좀 도발하고 이런 거 괜찮아. 아, 아주 좋아. 근데 중요한 건 승리는 내가 될 거라는 거. 아, 야, 이게 안 들어가. 아, 씨. 에바 아니야? 아, 이게 안 들어간다고? 피파를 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뭐 하시는 겁니까? 진짜 이긴다. 응? 어? 아니, 비기고 있어, 아저씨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 비기는데 볼을 왜 돌려! 엄마? 어제 하네.
아니 씨. 아니 존나 빡치네. 야. 아니. 아니.
맥주찐 일이삼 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더 줘, 또 줘, 계속 줘.
뒤졌어. 아니야, 세 골 넣고 내가 세리머니 한다. 한번 잘리면 꽃이다. 어, 꽃이다, 골이다. 오케이. 자, 한번 이제 요리를 해볼까? 요리를 해볼까? 요리를, 상대를 요리를 해봅세. 파울이세요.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심리전, cutback 마무리. 와, 야, 이거를! 와, 이거, 아, 이게 안 들어가 버리나? 이게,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하나? 이게? 오케이, 오케이. 따따따따. 오케이. 자자자자자자자자자. 나이스! 도유노 빅맨! 멘탈 터트려버려. 오케이, 다같이. 오케이! 멘탈 나가.
이게 메시지. 이제 앞으로 나오겠지. 그치, 그치. 아까랑 다르잖아. 아까랑 다르지. 이제 어쩔 수 없지. 응? 어림없는 볼. 가자. 이런 말이 있지. 눈에는 눈, 코에는 코, 이에는 입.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그 손길. 오케이, 가자. 전원 수비. 어? 어, 내꺼. 메롱메롱. 메롱메롱, 메롱메롱. 오, 씨부랄! 어, 안 돼. 하지만 비에이라 메롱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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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리 저기 다리 여기 다리 저기 다리 여기 다리 여기 다리 메시 다리 메시 기모티. 오케이. 호날두 잡고 발바닥 등져 페널티킥 아니야. 자, 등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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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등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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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멘탈 나가고. 자, 지티 한번 주고. 자, 슈팅 슈팅 거짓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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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자, 굴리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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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거야. 굴리트 줄 거야. 진짜 줄 건데 안 믿어. Do you know? 어, 야, 빅맨인데 이거 골 넣었으면 아깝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이거는 내가, 아니, 여러분들, 이거 내가 비매야? 아니잖아. 나는 그냥 정의 구현을 했을 뿐이야. 내가 그렇게 당했기 때문에 그냥 똑같이 갚아준 거. 이거 내가 비매입니까? 여러분들? 아니잖아.
당했기에 갚아준 것 뿐입니다, 여러분들. 어, 이런 말이 있지? 가는 버릇이 고와야 오는 버릇이 곱다. 이런 말들이 있어요. 에? 가는 행동이 고와야 또 오는 행동이 곱다고.
안녕보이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근데 행동을 저렇게 하셨잖아.
더 줘, 또 줘, 계속 줘.
어쩔 수 없지.
비매 아니야.
욕을 하지 않았잖아요. 고맙습니다. 알룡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렇잖아, 그렇잖아. 아, 좋다, 좋다. 아, 좋아, 좋아. 아, 세레머니 괜찮지.